안녕하세요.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 두 장소 사이에 존재하는 기압차에 따라 일어나는 공기의 움직임을 바람이라고 하며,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을 측정하는 기계를 풍향계라고 합니다. 지상 10m 높이에 설치하는 것이 표준이며, 기다란 깃발이나 화살깃형 또는 닭 모양 풍향계 등 다양한 모양이 있습니다. 바람의 저항을 많이 받는 뒤쪽의 날개 모양은 바람의 반대쪽으로 돌아가게 되어 화살표가 향하는 쪽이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이 됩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어올 때의 세기를 측정할 수 있는 풍속계는 측정 목적이나 측정 원리에 따라 나뉘게 됩니다. 또한 바람의 방향과 세기를 동시에 관측할 수 있는 장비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풍향은 활갯이나 날개 등으로 관측하고 풍속은 컵이나 프로펠러 등의 회전수로 측정하게 되는데, 이를 풍향 풍속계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바람의 방향과 세기를 측정하는 풍향 풍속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공기의 움직임을 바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밖에 나가서 공기의 움직임이 있는 바람을 이렇게 몸으로 느끼지 않아도 그냥 내가 건물 안에 있고 밖에 있는 어떤 모습을 보면서 아, 바람이 부는구나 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혹시 그런 경우 있어요?
네, 선풍기 틀었을 때.
아, 선풍기 틀었을 때 집안에서, 집 안에서도 그렇게 바람을 선풍기 바람으로 느낄 수도 있고 뭐 에어컨 바람으로 느낄 수도 있는데, 바람은 계절에 따라서 그 방향이나 세기도 달라지고 하는데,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을 확인해 줄 수 있는 기계를 풍향계라고 해요. 그리고 방향의 세기 또한 측정을 할 수 있는 기계가 있는데 그것은 풍속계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바람의 방향이나 바람의 세기를 측정할 수 있는 기계인 풍향 풍속계를 함께 만들어 볼 텐데요. 우선 선생님은 이 앞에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자, 이게 조금 전에 우리 준서 친구는 선생님한테 조용히 이게 뭐예요? 하고 물어봤었거든요. 이게 바로 바람의 방향을 확인할 수 있는 풍향을 확인할 수 있는 윗부분과 여기 가운데 중간 부분에는 바람의 세기를 확인할 수 있는 풍속계의 역할을 하고 있는 하나의 구조물을 통해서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이나 세기를 한 번에 관찰할 수 있게 되는 그러한 기기입니다. 그럼 우선 이 바람을 지금 확인하려면 이 안에 지금 공기의 움직임이 뭔가가 변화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안나 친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지금 바람을 만들기 위해서 선생님이 준비한 게 있죠. 짜잔! 선풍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선풍기를 작동시키면 공기의 흐름이 달라져서 바람이 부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선풍기를 이렇게 놓고 풍향풍속계는 이렇게 놓고, 자, 선생님이 이를 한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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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돌기 시작했어.
돈다.
선풍기 바람을 좀 강하게 했더니 지금 아래 바람의 속도를 확인할 수 있는 풍속계의 역할을 하는 이게 뱅글뱅글 회전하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맨 위쪽에 있는 것을 잘 살펴보면 앞쪽은 뾰족하고 뒤쪽은 날개처럼 생긴 것도 달려있고 하죠. 위에 있는 부분이 바람의 방향을 확인할 수 있도록 설치한 구조물인데 이거를 풍향계라고 하면 돼요. 앞에 뾰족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이 가리키는 부분이 바람이 불어오는 쪽을 가리키게 되는데, 자, 선생님이 얘를 이렇게 돌려놨다고 해도 뾰족한 부분이 바람이 부는 쪽으로 향하게 되죠? 뒷부분에 날개처럼 생긴 이 부분은 바람의 저항을 많이 받게 되어서 바람이 불어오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고, 그 맞은편에 있는 뾰족한 부분이 저항을 받는 날개 부분은 뒤쪽으로 가고 그 반대쪽은 뾰족하게 가리키는 부분이 방향이 불어오는 방향이 되는데, 바람의 방향을 나침반으로 읽을 때에는 동쪽을 가리키면 동풍이라고 하고 뾰족한 부분이 서쪽을 가리키게 되면 서풍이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런데 꼭 방향을 정확히 가르치지 않고 동쪽이나 북쪽 사이에 중간쯤을 위치하는 방향으로 가리키게 된다면 우리는 그때는 방향을 동북풍이라고 읽지 않고 북동풍이라고 읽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을 읽을 때에는 정확한 방향이 아닌 방향의 사이에 위치하고 있을 때에는 남쪽이나 북쪽을 먼저 읽도록 규칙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선생님은 EVA를 이용해서 만들기를 했는데 바람의 속도를 확인해주는 아래 풍속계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은 넓은 판 모양으로 만들었지만 우리 친구들은 이것보다 조금 더 멋진 풍향풍속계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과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과 그리고 바람의 세기를 확인할 수 있는 풍향 풍속계를 함께 만들어 보고 확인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함께 만들어 본 풍향 풍속계는 집에서 이제 밖에 나가서 가지고 바람이 불 때 밖으로 가지고 나가서 오늘 배웠던 것처럼 방향이나 세기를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친구들과 재미있게 알아볼 수 있는 과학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친구들, 안녕!